자, 우리는 제자가 되려면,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면 가장 먼저 우리 주님께서 제자 삼으실 때 보시는 것 세 가지 요소가 있었다라고 그랬죠. 세 가지 요소가 있었다. 첫째는 즉각적인 순종이다. 따라합시다. 순종을 보십니다. 순종을 보신다고 그랬죠. 두 번째는 따라합시다. 충성됨을 보십니다. 세 번째는 따라합시다. 열정을 보십니다. 열정 또는 열심이라고 할 수 있죠. 열정. 왜 하나님이 그러하셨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이 그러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내가 아버지 하나님을 본받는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으라. 내가 예수님을 본받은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으라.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말씀하셨고 사도 바울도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셨죠. 그런 것처럼 우리 주님이 제자 삼으실 때 특별히 보시는 것이 여러 가지 있겠죠. 그렇지만 세 가지 요소를 주님이 보셨더라. 그래서 우리 삶의 현장 가운데 우리 주님은 그저 놀고 먹는 사람을 부르지 않으셨어요? 우리 삶의 현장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우리에게 맡겨준 그 현장, 맡겨준 그 일을 최선을 다하여서 감당해내는 그런 사람들을 주님이 부르신 걸 봅니다. 우리 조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주님 우리를 부르실 때에 첫째 구원의로 부르심과 둘째 사명의로 부르심이 있다. 이 부르심은 동시적으로 나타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자, 우리를 사명의로 부르셨다면 그 사명이라는 것은 어때요? 우리 삶의 현장 가운데 주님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시기를 원하는 그런 뜻이 있지 않겠어요? 그 다양한 뜻이 있는데 최고의 뜻은 뭡니까? 우리를 통하여서 죽어가는 영혼들이 살아나는 그게 주님의 최고의 뜻 아닙니까? 그래서 그 뜻을 이루어감에 있어서 꼭 목사만이, 전도사만이, 교회 직분자들만이 생명 살리는 그 일을 열심을 품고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예수 믿고 내가 구원의 자녀, 구원받은 자녀가 되었다는 사실을 내가 확신하고 믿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에 내가 무엇으로 보답할까 하는 양으로, 그런 모습으로 우리는 어떤 상황 가운데서 그야말로 내게 주신 내 사명, 그 사명이라는 것은 뭡니까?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면은 나의 생명조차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겠노라 라고 고백했던 사도 바울이 그 고백처럼 저 여러분들도 그런 고백이 필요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면 죽어야 될 요소들이 있다. 또는 죽여야 될 요소들이 있다. 내 안에 죽어야 되고 죽여야 될 요소들이 참 많은데요. 우리는 예수 안 믿는 사람들도 요한복음 12장 24절을 암송하고 써먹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한 알의 밀알, 밀알 선교단, 밀알 같은 삶, 밀알이라는 말 많이 쓰죠. 밀알.
근데 꼭 밀알만 썩는 건 아니죠. 썩어져야 될 것은 보리 하나, 보리도 심겨지면 보리도 썩어져야 되고, 여러분 마늘 모종도 썩어져야 되고, 감자도 자기가 분해되어야 싹을 틔우고, 다양한 썩어져야 될 건 많은데 밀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어 농사 가운데 써먹는 농사 품목이 주로 밀이나 보리였기 때문에 우리 주님은 야, 농사 지어가지고 한 알이 그대로 있어봐. 그건 아무런 영향력이 없어. 그 밀알이 죽어야만이 그래도 많은 열매를 맺지 않겠어? 라고 삶의 현장 가운데 예수님 말씀을 듣는 그 유대인들은 어때요? 맞아, 우리가 농사 짓는 저 밀 알갱이 하나 그대로 있으면 아무런 효과가 없지. 알갱이가 썩어서 자기가 분해가 되어져야 싹이 나고 많은 열매를 맺지. 이런 개념들을 이해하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동일한 원리로 우리 하나님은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을, 우리 주님은 우리를 제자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마지막 명령, Great Commandment라고 해가지고 위대한 명령이라는 말씀이 마태복음 28장 18절부터 20절까지라는 거 아니겠어요? 위대한 명령. 그건 뭡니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서, 제자를 뭐하라고요? 삼으라는 얘기입니다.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래요. 그러니까 오직 성령이 우리에게 임한 자들은 어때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증언하고, 그 복음을 증언하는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 일행들은 가는 곳곳마다 교회가 세워졌잖아요. 교회라는 것은 건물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사람들의 모임 아니겠어요? 그렇게 해서 교회가 생성이 되어지고 세워지는 그런 모습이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모습일진데 그 일을 감당하고 있는 사람들이 제자들 아닙니까? 그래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제자를 삼고, 그리고 성부 성령과 아들의 이름으로, 이처럼 삼위일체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그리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뭐하라? 가르쳐 지키게 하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다라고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가르쳐 지키게 하라는 말은 뭐겠어요? 지킬 때까지 가르치라는 얘기죠. 아, 목사님 그 말씀 지난주에 설교하셨는데요. 어느 목사님이 그랬다 그러다네요. 설교를, 동일한 설교를 두 번 했더니 그 주에 장로님들이 그랬대요. 아, 우리 목사님 설교 준비가 안 돼가지고 지난주에 한 거 또 했나 보다 그랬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아무 소리 안 하고 있다가, 근데 3주가 됐는데 세 번째 주일에도 동일한 본문으로 동일한 제목으로 설교를 목사님이 하셨대요. 그랬더니 예배가 끝나고 이 장로님들이 와서 목사님을 따지더래. 아니 목사님 아무리 바빠도 그렇지 그렇게 예배 준비도 않고 설교 준비도 안 해가지고 똑같은 설교를 세 번씩이나 써먹냐고 <laughs> 이랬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때 목사님이 뭐 하셨던 말씀이 뭡니까? 예, 맞습니다. 제가 설교 준비가 안 된다 봅니다. 그런데 우리 장로님들, 제가 설교한 말씀을 듣고 몇 퍼센트나 그 말씀에 순종하고 실천하셨나요? 제가 한 주간 동안 돌아보니까 제가 지난주에 설교했던 설교 내용 가지고 산 장로님들이 한 분도 안 계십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또 한 말씀 드렸는데 한 주간 지나고 보니까 여전히 장로님들이 그 말씀을 붙들고 살지 않았디다. 그래서 내가 또 한 번 말씀을 전했습니다. 지난주에 드린 말씀은 우리 여러분들이 듣고 행하라고 전해진 말씀이지 듣고 은혜 받았습니다라고 땡! 이게 말씀을 듣는 자세가 아니지 않습니까? 이랬다는 이야기가 있죠. 그런 것처럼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까닭은 뭡니까? 듣고 행하라는 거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그야말로 마지막 위대한 명령을 주시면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고 제자를 삼아서 제자를 삼고 그들에게 뭐요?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뭐하고 가르쳐 지키게 하라는 얘기죠. 가르쳐 지키게 하라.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러니까 지난 주일에도 제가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교회 공동체 속에서는 배우든지 가르치든지 두 가지 직분이 두 가지 역할이 있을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내가 배우는 위치에 있든지 가르치는 위치에 있든지 반드시 두 위치 속에 항상 우리가 위치해 있을 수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면 죽어야 될 요소들이 있다라는 얘기죠. 자, 오늘 본문 24절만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여러분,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그야말로 죽지 않으면 그대로 있다. 우리 여기서 우리 콩에 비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콩 하나를 이렇게 땅속에 묻어놓으면 어때요? 콩이 이게 자기 몸이 이렇게 으깨지면서 그 콩이 자기 몸이 영양분이 되어가지고 싹을 틔우잖아요. 그래서 싹을 틔워서 콩이 이렇게 솟아나면서 이게 제대로 이 심겨진 콩알이 제대로 분해가 되어져서 이게 영양분이 되어지면 아주 토실토실한 그 콩 그루가 이렇게 생성이 되어지고, 그리고 콩 가닥가닥이 이렇게 맺혀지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그 콩이 땅속에 묻혀지긴 했는데 그대로 있어. 나 부서지기 싫어. 나 죽기 싫어. 이럴 때면 그대로 있다 그러면 아무런 일이 안 일어나요. 근데 콩이 으깨지면서 자기를 분해시켜서 싹이 돋게 하고 자기를 분해시켜서 이렇게 하면 마치 우리가 우렁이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우렁이. 우렁이는 어때요? 우렁이는 많은 알을 품고 있다가 우렁이 알이 어때요? 엄마 우렁이의 살을 먹고 이 새끼 우렁이가 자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엄마 우렁이는 자기를 다 내주고 새끼 우렁이가 자라갈수록 그렇게 한다는 얘기입니다. 만약에 엄마 우렁이가 새끼 우렁이에게 자기 몸을 새끼 우렁이들의 영양분으로 주기 싫어한다 그러면 새끼들은 번식 못하고 다 죽을 거예요.
그런데 엄마 우렁이가 자기 몸을 다 산 채로 어때요? 새끼 우렁이들한테 밥이 되잖아요. 그래서 우렁이들이 이렇게 번식하는 것처럼 밀도 그렇고 콩도 그렇고 동일한 거 아니겠어요? 모든 씨앗들은 씨앗이 심겨져서 자기 자신을 분해시키지 아니하면 하나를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씨앗이 심겨져서 자기를 분해하고 즉 죽어진다면 많은 열매를 맺을 수가 있다라는 것이 이 자연의 원리, 자연의 섭리 아니겠습니까? 이런 섭리를 통해서 주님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제자로서 죽어야 될 요소는 뭘까? 첫째, 따라합시다. 십자가 지고 예수님처럼 죽어야 됩니다. 그렇죠? 십자가 지고 예수님처럼 죽어야 된다는 얘기죠. 예수님은 마가복음 10장 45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같이 읽어봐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만약에 죽지 아니하셨다면 어떤 일이 발생했을까요? 우리가 구원을 이룰 수 없죠. 왜 그럴까요? 죄의 삯은 사망인데 우리 모든 인류는 그냥 죽고 말 겁니다. 그렇지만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가 죽어야 되고 반드시 그 죽음의 문제, 죄에 대한 대가가 죽음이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당신의 피를 지불하시면서 그 죽음의 대가를 대신 지불하시고 우리를 사셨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목숨이 하나인데 예수처럼 죽으라 라는 그런 개념보다는 나로 말미암아서 그 누군가를 위해서 주섬대사 주고 섬기고 대접하고 사랑해서 그 영혼이 주님을 깨닫고 주님을 알아간다면 이것은 내가 십자가를 진 것과 똑같다 라는 얘기죠. 두 번째는 뭐라고요? 죽기까지 말씀에 복종함으로. 그렇죠? 죽기까지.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죠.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고 그리스도 예수 맘이니 그는 하나님의 본체시나, 시작 8절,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 자기를 낮추시고 어디까지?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죽기까지 복종하셨어요. 예수님은 당신을 보내신 성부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복종하셨고 순종하셨는데 어떻게? 죽기까지. 죽기까지. 근데 우리는 어때요? 우리도 죽어야 됩니까? 물론 그럴 수 있지만 그런 각오를 가지고 우리가 주님을 뜻을 순종할 때에 죽고자 하는 자는 살 것이요 살고자 하는 자는 죽으리라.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있는데 죽을 각오를 가지고 나를 섬길 수 있겠냐는 얘기입니다. 죽을 각오를 가지고 나를 섬길 수 있겠냐. 여러분, 마리아가 나는 계집종인데 나는 사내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임신할 수가 있대요? 여러분, 자기 남편과 아닌 다른 남자와 몸을 섞어서 임신을 하면 그 당시에는 돌 맞아 죽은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어때요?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가만히 마리아를 꿈꿔댔다고 그랬어요. 그때 천사가 나타나서 요셉아, 네 마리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두려워하지 말아라. 성령으로 잉태된 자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네. 그 당시에 상식으로는 이론으로는 전혀 이해될 수 없는 그런 요소 아니겠어요? 어떻게 사람이 씨를 주지 않았는데 애가 생겨요? 이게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죠. 우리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으니까 맞아, 그럴 수 있지, 그런가 봐. 그렇지만 당장에 본인은 어떻게 생각했겠어요? 그때 성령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그야말로 성령으로 잉태되었다는 그 말씀을 마리아도 받고 세례 요한, 사도 요한도 받았을 때, 요셉도 받았을 때 어땠습니까? 그 모습을 겸손하게 받아들이고 순종하잖아요. 근데 마리아는 어때요? 마리아는 그것을 받아들인다는 얘기는 자기 목숨을 내놓는 거예요. 자기 목숨을 내놓지 아니하면 어떻게 처녀가 애를 낳아요? 마찬가지로 죽기까지 말씀에 복종하셔서 예수님은 그런 것처럼 우리 잘 아는 마리아 역시도 예수님을 잉태할 때 성령으로 잉태되었지만 세상 사람들이 이해가 되겠어요? 본인도 이해가 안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때요? 나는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그런 생명의 통로로 하나님 나를 선택했는데 그래, 죽으면 죽으리라. 마치 에스더가 자기 민족을 살리기 위하여서 왕께 나아갔던 그 믿음의 자세, 이게 어때요? 죽기까지 말씀에 복종하는 그런 자세인 줄로 믿습니다. 저 여러분들도 역시 마찬가지죠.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가리라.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라. 그냥 내가 나가야 될 그곳에 생명의 위협함이 있을 수가 있다는 얘기죠. 여러분, 우리가 사도 바울의 그 여정을 한번 바라봅시다. 얼마나 많은 죽을 상황들이 많았어요. 고린도서 11장 보면은 40에 한번 감한 매를 막 몇 번 두들겨 맞고 강도 위험과 구리 위험과 별의별 위험들이 다 있었잖아요. 자지 못하고 먹지 못하고 이런 여러 가지 위험 속에서 어떻게 해요? 꿋꿋하게 복음 증언한 일을 어때요? 마치려면은 자기 생명조차도 조금 더 귀하게 여기지 않았던 그 믿음의 자세가 우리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제자로 삼으실 때 그런 요소를 우리에게 요구하신 줄 믿습니다. 세 번째는 날마다 십자가에 자기 자신을 죽여야 된다. 그럼 십자가에 죽어야 되는 요소는 뭔가? 보니까 두 가지로 말씀하고 있죠. 읽어볼까요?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욕심이 깊어지면 탐욕이 되잖아요. 탐심이 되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를 향해서 탐심은 곧 우상 숭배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욕심이 탐심으로 깊어지지 않게 하는 절대적 비결은 뭡니까? 첫째는 자족하는 마음이겠죠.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에 큰 유익이 있다라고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말씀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자족하는 마음이 있을 수가 있을까요? 그건 주님으로 만족하면 됩니다. 따라서 예수로 만족하자. 근데 우리는 예수님으로 만족해야 되는데 예수님으로 만족하지 못하잖아요. 그건 그거고 먹고 살아야 되잖아 이러면서 우리는 다른 구실을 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로 충분하네, 예수로 충만하네. 오늘 저 예심 수련회 오늘 마지막 날 오전 예배 오전 순서 때 우리 그 은혜라는 찬양 불렀던 그 목사님 누구지 이름? 손경민 목사님 오셔가지고 한 시간 동안 이렇게 간증 집회를 하면서 찬양을 했는데 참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그 목사님이 잘 오셨던데, 그분이 찬양 제목 가운데 한 제목이 충만이야, 충만. <laughs> 은혜로 충만, 사랑 충만. 근데 그 삶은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었던 거예요. 그야말로 죽을 고비를 여러 번 넘겼던 그런 삶의 모습들이 있었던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이 은혜였다고. 그리고 하나님 원망해 본 적이 없대요. 계속 감사하고. 왜 그랬을까요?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봅니다. 탐심, 그야말로 그 탐심이, 여러분 욕심이 탐심으로 연결되지 않는 비결은 예수로 충만을 느끼는 거고, 예수로 만족함을 느끼는 거고, 할렐루야, 자족함을 느끼는 거고, 뿐만 아니라 어때요? 성령의 마지막 열매, 아홉 번째 열매가 뭐라고 그랬어요? 절제 아니겠어요? 결국 절제하는 힘을 주님이 주실 때에 우리는 한 걸음 더 나갈라 그러다가 절제하고 자족하고 만족할 수 있고, 예수로 충만할 때에 우리는 그야말로 십자가의 우리의 정욕과 탐심까지도 못 박아 죽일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 내가 죽어야 다른 이가 살기 때문에 우리 제자들은 예수님처럼 죽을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내가 죽지 아니면 내 안에 예수님 못 살아요. 그러니까 내가 죽어야 예수님 나를 통해 나타나는 겁니다. 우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라 그랬죠. 영광이라는 건 한마디 말하면 나를 통해 주님이 드러나는 거잖아요. 거울이 나를 비추듯이 나를 통해 예수님이 드러나야 되는데, 근데 어때요? 내가 살아있으면 주님 못 나타나요. 내가 죽어 예수님이 드러나는 겁니다. 예수님 어때요? 아버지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래 철저하게 자기 자신을 주님 말씀에 복종시켜 죽였기 때문에 아버지의 뜻이 어때요? 마침내 온전히 이루어졌던 거 아니겠어요? 우리가 잘 아는 갈라디아서 2장 20절 암송도 하지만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내 안에서 그리스도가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을 인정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할렐루야.
우린 그러잖아요. 예수님과 함께 죽었고 예수님과 함께 살았고 예수님과 함께 하늘에 안치운 바가 된 자들인지 믿어요. 할렐루야. 우리는 영적인 신분이 하늘에 안치운 자가 되었어요. 그러나 already 이미 그렇지만 not yet 아직은 이곳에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그런 이중적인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존재인 것이죠. 그래서 내가 죽어야만이 예수님이 내 안에서 사신다, 내 안에서 나타나신다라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는 뭐예요? 다른 사람이 살 수가 있다는 얘기죠. 내가 죽어야 다른 사람이 사는 겁니다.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 하나의 밀알되어져서 그야말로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섬기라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대속물로 자신을 주시게 하여서 이 땅에 오셨다면 우리 주님 닮은 삶을 살기 위해서는 어때요? 내가 죽어야 되는데 그 죽음은 예수님처럼 십자가 못 박혀 죽는 죽음이 아니라 이미 나와 함께 주님이 십자가에 죽었음을 믿고 내 안에 있는 교만함과 자존심과 자아와 부정적인 언행, 부정적인 습관 이런 것들을 다 어때요? 이미 십자가 앞에서 다 내려놓고 죽여야 되는 그런 모습이 된다는 얘기죠. 이처럼 내가 죽을 때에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살아날 수가 있다. 성경은 그 모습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요한복음 15장 23절 읽어봐요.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죠. 이제부터 너희를 내가 나의 친구라 그러겠다. 주님이 제자들을 친구라고 표현한다 그랬어요. 그런 그 친구들을 위해서 예수님이 그 목숨을 내어놓으셨잖아요. 마찬가지로 전 여러분들한테 내가 좋아하는 친구들만 위해서 내 목숨 죽을 각오하고 섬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이 우리를 그렇게 제자들을 그렇게 여겨주셨던 것처럼, 우리를 그렇게 여겨주셨던 것처럼 마치 내 목숨을 내어놓는 각오를 가지고 그들을 위하여서 섬긴다면, 사랑한다면 그들이 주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을 하고 함께 하나님 나라의 귀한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가 있겠다라는 얘기죠. 즉 내가 죽어야 다른 이가 사는데 그 다른 이는 첫 번째는 주님이시고 두 번째는 나를 통하여 살리고 싶은 그 누군가가 주님 있지 않겠어요? 그 누군가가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을 살리고 싶은데 야, 네가 좀 죽어야 내가 그걸 살리겠다마는 너 좀 죽어주면 안 되겠냐? 우리 주님 우리에게 요구하실 때 싫어요, 저는 안 돼요. 내가 왜 죽어야 되는데? <laughs> 우리 그래버리면 기적이 일어날 수가 없죠. 세 번째는 뭘까요? 세 번째는 자, 제자의 자랑은 우리가 달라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뭘 자랑합니까? 세상 사람들은 내 자식 출세한 거 자랑하고 내 남편 돈 잘 버는 거 자랑하고 이런 거 자랑하잖아요. 세상 사람이 자랑하는 세 가지. 뭘 자랑합니까? 요한일서 2장 16절 시작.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니라. 아멘. 이생의 자랑, 이 땅에 있는 것들에 대한 자랑거리들이 참 많잖아요.
내 남편, 내 자식, 우리 자식을 어떻게 키웠더니 이렇게 키웠더니 이렇게 출세했고 이렇고 이런 자랑거리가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사도 바울은 뭘 자랑한다 그랬어요? 빌립보 3장 8절 밑에 있는 거 읽어봐요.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아멘. 사도 바울은 세상 사람들이 자랑한 그것을 똥으로 여겼다고 그랬어요. 똥으로 여겼어요. 근데 우리는 어때요? 그걸 막 자랑하려고 그러잖아요. 고시 패스했어. 40 패스했어. 요번에 공무원 4급 공무원 돼서 3급 공무원 돼서 막 그걸 자랑하려고 그러잖아요. 물론 자랑해도 되겠지만 우리가 가장 귀하게 자랑해야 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저는 여러분 자랑할 거 없어도 괜찮아요. 세상 거 자랑할 거 없어도 괜찮아. 가방은 짧아도 괜찮아. 내가 돈 많이 안 벌어도 괜찮아. 그러나 내 안에 계신 예수를 자랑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랑할 것이 뭐라고 그랬어요? 갈라디아 6장 14절 읽어봐요. 시작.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아멘. 여러분, 사도 바울의 학벌 한번 따져볼까요? 사도 바울의 학벌은 가말리엘 가문이라고 그랬어요. 가말리엘 가문은 우리로 생각한다면 서울대학교 대학원에서 박사학위를 서너 개 좀 딴 사람, 이렇게 할 수가 있거든요. 그 정도로까지. 그러면 어때요? 나 박사학위 이거 있고 이거 있고 이거 있고 이거 있어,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렇지만 사도 바울은 그런 걸 자랑하지 않냐고 예수님의 십자가만 자랑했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저를 또 세상적인 거 자랑할 거 없어도 괜찮아요. 그렇지만 내가 만난 예수님, 내가 경험한 십자가를 우리가 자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세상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겼다고 그랬어요. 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은 뭐만 자랑했다고요? 십자가만 자랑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 주님 우리에게 죽어지는 삶을 살 때 우리 주님은 그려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당연하지 그렇게 여기지 않으셔요. 우리가 죽어질 때 우리에게 얻어지는 것들이 있는데요. 첫째는 뭘 얻냐? 따라서 최후 승리를 얻습니다. 최후 승리를 얻어요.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온 인류의 죄를 다 담당하시고 마지막 외치신 말씀이 뭡니까? 요한복음 19장 30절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아멘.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이 말씀은 테텔레스타이라는 말인데요. 상업적인 용어라고. 상업적인 용어. 누군가가 외상을 지었어요. 외상을 지었어. 갚을 능력이 없네. 그랬더니 그 누군가가 와서 그 외상값을 싹 갚아준 거예요. 싹 갚아줬어. 그래서 어떻게 힘들어 와가지고 제가요 외상값 갚을 것이 없는데요. 1년만 참아주세요. 2년만 참아주세요. 안 돼! <laughs> 이런 게 아니라 누군가 오셔서 어떤 분이 오셔서 다 갚아주셨는데요. 이게 테텔레스타이. 우리 주님은요 십자가 지시면서 외쳤던 말씀이 다 이루었다.
모든 인류가 자기 자신들의 죄값을 다 지불해야 되는데 그 죄값을 예수님이 다 지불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 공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됐기 때문에 우리는 어때요? 1만 달란트 빚진 자, 빚 탕감받은 자들이거든요. 할렐루야. 그렇다면 어때요? 그 은혜를 힘입고 은혜를 잊지 않고, 그렇다면 내가 어떻게 그 은혜에 보답할고 어떻게 보답할 수 있겠어요? 그렇다면 보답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을 보통 신앙 양심이라고 표현하는데요. 그런 마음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서 멈추지 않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어때요? 마귀 사탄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내가 죽은 마귀 사탄을 이겨요. 여러분, 예수님이 광야에서 40일 동안 주리신 이후에 마귀가 예수님한테 와서 시험한 요소들이 뭡니까? 가장 약점, 가장 연약한 것을 이렇게 시험했잖아요. 40일 금식했으니까 얼마나 배고팠겠어요. 야야야, 마귀 와가지고 마귀가 그런 거예요. 돌들로 똑똑이가 되게 해봐. 야, 그러면 내가 하나님의 아들인 건 인정할게. 어때요? 예수님은 그가 인정하든 안 인정하든 하나님이 아들이시고 하나님이시잖아요. 마귀가 인정해야만이 하나님은 아니잖아요. 네. 우리도 그렇게 전도하면 제가 자주 말씀드린 내용이, 여러분이 천국이 있음을 믿든지 안 믿든지 천국은 존재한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하나님 존재한다. 그렇잖아요. 근데 세상 사람들은 자기가 인정해야만 있는 것처럼 이런 생각을 가질 수가 있지만 전혀 그렇지 않다. 예수님도 마귀가 돌들로 똑똑이 만들어야만이 하나님 아들인 거? 아니, 마귀가 인정하지 않아도 주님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 아들이시에요. 할렐루야. 이처럼 마귀는 가장 연약한 부분들을 비집고 들어와서 우리를 유혹한다라는 얘기죠. 그런데 내가 죽고 내가 사라지면 어때요? 그 마귀 사단을 이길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골로새서 2장 15절도 함께 읽어볼까요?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아멘. 십자가로 그들을 이겨서 누구를 이겼다요? 통치자들, 권세들. 통치자들, 권세들이라는 것은 사단의 영적인 어떤 그 직분, 영적인 직책들을 이렇게 통칭하는 용어잖아요. 통치자들, 권세들. 물론 세상의 통치자들도 해당되겠지만 그 세상의 통치자들은 이미 사단의 손아귀에 붙어있기 때문에, 잡혔기 때문에 세상의 통치자들도 해당되겠지만 통치자들, 권세들, 이런 것들은 에베소서 6장에 있는 말씀처럼 사단의 어떤 직책들을 이렇게 그룹들을 나타낸다라고 표현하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내가 죽어질 때에 부활의 영광을 얻게 됩니다. 할렐루야. 내가 얻게 된다는 얘기죠. 우리 사람은 고린도전서 15장이 부활장이라고 그러는데 성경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15장 40절 읽어봐요. 하늘에 속한 형체도 있고 땅에 속한 형체도 있으나 하늘에 속한 것에 영광이 따로 있고 땅에 속한 것에 영광이 따로 있으니 해의 영광이 다르고 별의 영광이 다르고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도다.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다.
어떨 때 저렇게 하고 있어요? 부활의 영광을 표현할 때 그렇잖아요. 부활이라는 것은 뭘 전제로 하는 거예요? 죽음을 전제로 하잖아요. 죽음이 전제되지 않는 부활은 없어요. 죽음이 전제되는 그런 가운데 저런 부활의 영광을 말씀하고 있다. 우리가 다 죽기 싫어가지고 이럽네 저럽네 그런다 그러면 어때요? 내가 죽어지지 않는다면, 내 자존심과 교만과 자아와 이런 것들이 죽어지지 않는다면 결코 나를 통해서 성령이 역사할 수가 없다. 우리가 주님의 제자로 부름받고 제자로 빚어져가는 과정 속에서 오늘 우리가 정말로 죽어져야 될 내용들이 많이 있지만 여러분 그 내용들을 우리가 쭉 생각하면서 십자가 진다는 것 자체가 이미 우리의 욕심과 정욕 이런 것도 십자가에 못 박았고 사도 바울은 날마다 나는 죽노라 라고 말씀하면서 자기 자신의 교만함과 옛 자아를 계속적으로 십자가 앞에 못 박아 죽이는, 이미 우리는 죽었지만 여전히 살아있잖아요. 이미 죽었지만 살아있어. 그들을 계속적으로 십자가 부여잡고 내가 죽고 주님이 살아날 수 있도록 우리는 경건의 훈련, 경건의 연습을 지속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자들을 주님께서는 마침내 칭찬하시면서 우리에게 최후 승리를 경험케 하시고 마귀 사단을 이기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해와 같은 부활의 영광의 주인공이 되도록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